KBS 아침마당에서 열린 톱 육 멤버들의 데뷔 이 주년 기념 단독쇼는 팬들에게 잊지 못할 특별한 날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번 쇼는 영탁, 영탁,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이미영으로 구성된 톱 육 멤버들이 한자리에 모여 그간의 활동과 팬들에게 받은 사랑에 감사를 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엠씨 김지원의 유쾌한 진행과 함께 톱 육 멤버들은 서로의 추억을 공유하며 진심 어린 소감을 나누었고, 팬들은 그들이 보여준 인간미와 따뜻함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방송은 데뷔 초창기의 풋풋함부터 지금의 성숙함까지 톱 육 멤버들의 성장 과정을 돌아보며 시작되었습니다. 이들은 당시 경험했던 어려움과 그에 대한 극복 과정, 그리고 팬들 덕분에 어떻게 지금의 자리까지 오게 되었는지를 진솔하게 이야기했습니다. 특히 엠씨 김지원은 데뷔 이 주년을 맞이한 소감이 어떠신가요? 라고 질문하며 멤버들이 각자의 이야기를 풀어낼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 영탁은 팬 여러분의 변함없는 사랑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팬분들 덕분에 정말 많은 것을 배웠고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라며 깊은 감사를 전했습니다. 이어진 정동원은 제가 데뷔했을 때는 정말 어린 나이였지만 팬 여러분께서 따뜻하게 응원해 주셔서 무대에 설 때마다 큰 힘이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팬들과 함께 성장해온 시간을 되돌아보았습니다. 장민호는 이 무대에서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었던 순간들 덕분에 힘든 시간도 견딜 수 있었습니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라며 감동에 젖은 표정으로 팬들에게 마음을 전했습니다. 김희재 또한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앞으로도 계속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해온 순간들을 항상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습니다. 라고 다짐했습니다. 이미영 역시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 덕분에 저희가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라며 진심 어린 소감을 밝혔습니다. 특히 이날 방송에서는 톱 육 멤버들이 출연해 큰 인기를 끌었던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터와 뽕숭아학당에서의 추억을 소환하는 무대가 마련되었습니다. 사랑의 콜센터는 톱 육 멤버들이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매 회차마다 새로운 곡을 열창했던 프로그램으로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영탁은 사랑의 콜센터 무대를 통해 수많은 분들과 소통할 수 있어서 정말 기뻤습니다. 그때 무대에 섰던 순간들이 그립네요 라며 당시의 감동적인 시간을 회상했습니다. 이어서 장민호는 팬들과 함께 무대를 나눈 그 시절이 우리에게도 큰 힘이 되었습니다. 다시 그 시절을 떠올리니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라고 말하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뽕숭아학당 역시 톱 육 멤버들이 서로의 매력을 보여줄 수 있었던 프로그램으로 이들은 그간의 촬영 에피소드를 공유하며 서로 웃음 가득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김희재는 뽕숭아학당에서 여러가지 도전도 해보고 웃음을 나누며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며 당시의 유쾌한 시간을 떠올렸습니다. 팬들은 이 방송을 통해 과거의 추억을 다시금 떠올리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또한 엠씨 김지원은 방송 중 톱 육 멤버들이 데뷔 이 주년을 기념하는 단독 공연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하며 팬들의 기대감을 한층 높였습니다. 그는 톱 육 멤버들이 여러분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단독 공연을 기획 중입니다. 너무 오래 기다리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전하며 팬들을 설레게 했습니다. 이에 팬들은 톱 육 멤버들이 한자리에 다시 모여 무대에 선다니 정말 기대됩니다. 그 시절 사랑의 콜센터와 뽕숭아학당이 생각나네요. 이번 공연은 놓치지 않고 꼭 가고 싶습니다 라는 반응을 보이며 공연에 대한 기대를 드러냈습니다. 이번 방송이 끝나자마자 톱 육 멤버들의 이름은 주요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을 차지했습니다. 특히 사랑의 콜센터, 뽕숭아학당과 같은 프로그램 관련 검색어가 급증하면서 팬들은 과거의 영상과 추억을 다시 찾아보며 그 시절의 기억을 소환했습니다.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톱 육 멤버들이 다시 뭉쳐서 공연을 한다니 너무 기뻐요. 그때의 감동을 다시 느낄 수 있을 것 같아 기대됩니다. 사랑의 콜센터와 뽕숭아학당 시절이 그립네요. 그 시절의 즐거움을 다시 한번 느끼고 싶어요 라며 공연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드러냈습니다. 또한 이번 쇼는 톱육가 트로트 장르에서 이룩한 성공과 대중적인 인기를 확인하는 자리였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계를 넘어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자신들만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톱 육 멤버들은 각자의 매력을 십분 발휘하며 무대 위에서 팬들과의 교감을 중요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해왔습니다. 이번 단독 공연은 팬들과의 유대를 더욱 깊게 만들어주는 특별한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톱 육 멤버 중에서도 특히 이미영은 그동안 트로트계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그의 인지도를 확고히 했습니다. 그는 미스터트롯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한 이후 트로트계의 신성으로 떠오르며 팬들 사이에서 폭넓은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번 톱 육 멤버들과의 단독 공연 역시 그의 인지도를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될 것으로 예상되며 팬들은 이미영이 앞으로도 더욱 다양한 무대에서 활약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톱 육 멤버들의 데뷔 이 주년 기념 단독쇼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과 추억을 안겨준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이들은 데뷔 후 이 년 동안 팬들의 사랑에 힘입어 꾸준히 성장해왔고 이번 기회를 통해 다시 한번 팬들에게 감사를 전하며 앞으로의 활동을 약속했습니다.
또한 사랑의 콜센터와 뽕숭아학당을 통해 쌓아온 추억을 되돌아보며 그들이 팬들과 함께 걸어온 길에 대한 자부심과 감동을 나누었습니다. 톱 육 멤버들은 이번 방송을 통해 그들 간의 결속력을 더욱 강화했으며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에서 팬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사랑에 보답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팬들은 이들의 성장과 변화를 지켜보며 앞으로의 활동을 기대하고 있으며 톱 육 멤버들의 무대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번 단독 공연 소식은 팬들에게 큰 선물이 되었고 톱 육 멤버들이 보여줄 새로운 모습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커져가고 있습니다. 이들의 무대는 트로트를 넘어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며 세대를 초월한 인기를 끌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욱 다채로운 무대를 통해 팬들과의 깊은 교감을 이어갈 것입니다. 팬들은 그들의 성장을 함께 축하하며 앞으로도 많은 무대에서 더 큰 감동을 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